우리 군이 동해바다 수호를 위한 대규모 야간 합동훈련을 벌였습니다. 장병들은 실전 같은 훈련을 통해 적이 도발하면 단호히 대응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다졌습니다. 박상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전 부대원은 대공 경계를 강화하고 초동 조치 부대는 해안선을 점령하라.
적 출현에 우리 군 장병들이 즉각 전투태세에 돌입합니다. 짙은 어둠 속 동해바다를 통해 침투하는 적에게 연신 포탄을 발사합니다. 전방 시야 확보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도 적을 한 치의 오차 없이 명중시킵니다. 새해를 맞아 우리 군은 동해바다 수호를 위한 대규모 야간 합동훈련을 펼쳤습니다.
유기적인 공조로 합동 작전 능력을 높였으며, 이를 통해 언제 어떠한 적의 침투나 도발도 분쇄할 수 있는 군사적 대비 태세를 갖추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공격용 헬기와 함께 고속정, 박격포 등 육해공 부대 전력이 총동원됐습니다. 실전을 방불케 하는 훈련을 통해 장병들은 적의 도발을 응징하겠다는 각오입니다.
밤낮을 가리지 않는 훈련으로 적을 언제 어디서든 경멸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졌습니다.
추운 날씨 속에서도 조국을 지키겠다는 장병들의 굳건한 의지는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박상환입니다.